제가 어떻게 총을 잡는지 자세라든지 이런 거를 계속 아주 가까이서 가르쳐 줬고요. 어, 그래서 그런지 뭔가 저는 좀 남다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많은 시간을 같이 옆에서 보냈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느껴지는데 <laughs>
네, 오종혁 배우님이 이지아 선임님 어떠셨습니까?
예, 저 처음에는 저도 이제 처음 뵙는 거였고 좀 많이 내성적이신 것 같아서 좀 긴장도 많이 했는데 일단 너무 아, 아름답다고 표현을 해야 되네, 군인한테 첫 촬영을 하는데 너무 아름다우셔서 일단은 어, 조금 더 긴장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, 뭐 총을 잡는 법이라던가 군인의 기본적인 자세 같은 거 이렇게 가르쳐 드리면서 어, 중반부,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군인다워지는, 진짜 여군다워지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보니까 그 군대 병장 때 이제 이병들이 일병이 되고 상병이 돼가는 그런 과정을 보는 것 같아서 나름 좋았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같이 아무래도 산 속에서 계속해서 장시간 동안 같이 고생을 하면서 촬영하다 보니까 어, 피치 못하게 손톱에 때나 이런 어, 좀 지저분한 것들이 몸에 묻을 수밖에 없는데 어, 지아 선배님 역시 손톱에 때가 있으시더라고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어, 뭔가 같이 하고 있구나, 함께 하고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좋았습니다.
네.
옷도 나중에는 옷도 못 갈아입어가지고요. 군복 한 벌 가지고 계속 연결을 해야 됐기 때문에 정말 그 옷으로 끝까지 버틴 것 같아요.
땀내 나는. 네. <laughs> 김동영 배우님은 박유한 하사님 어떠셨습니까?
유한이 정말 성격 좋고요. 그래서 처음부터 좀 친해지기 쉬웠고, 그리고 맨날 이제 뭐 촬영 끝나고 맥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뭐 얘기하면서, 그리고 되게 정말 저도 뭐 제가 뭐라고 자꾸 저한테 뭘 이제 막 물어보고 조언을 구하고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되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았고, 그렇게 뭐 같이 술 마시면서 전우애를 쌓았습니다. 네.
박유한 배우님은 화답해 주셔야죠. 네.
아, 네. 어, 이제 처음에 동영이 형을 봤을 때는 되게 말씀도 없으시고 되게 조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많이 무서웠다고 해야 되나? 첫 영화다 보니까 안 그래도 막 긴장되고 떨리는데 어, 이제 형들이랑 어떻게 친해져야 될까 이런 고민도 하게 되고, 근데 정말 노병장처럼 실제로 좀 약간 캐릭터가 비슷하더라고요. 약간 말, 그래서 예, 아까 형이 얘기했듯이 뭐 첫 촬영 때 정말 많이 긴장을 했는데 동영이 형도 그렇고 어, 옆에서 많은 선배님들이 떨지 말라고 마음을 많이 편하게 해줘서 어, 최선을 다했고, 그리고 촬영이 끝나면은 형들이랑 술 마시면서 얘기하는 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게 이제 맨정신에 물어보고 싶은 것도 많고 워낙 모르다 보니까 내가 너무 부족한데 형들한테 민폐가 될까 봐 다 물어보고 싶은데 그 용기가 잘 안 생겨서 술 마시고 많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많은 조언 듣고 네, 그랬습니다.
네, 화기애애한 장면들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. 네. 저희가 이제 시간 관계상 마지막 인사말.